그리고 이 집에 테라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안방에 테라스가 위치해 있어요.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니, 이억짜리 준신축이 이렇게 주방, 거실 분리구조에다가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커서 가성비가 좋죠. 게다가 모든 창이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일 층에 보여드린 개별 창고까지 준비가 있-, 되어 있으니까 호재와 위치 모두 갖춘 현장이고요. 재래시장도 이 분만 걸으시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정말 편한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하실 점이 지금 안방, 작은 방 두 개가 모두 방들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방이 다 떨어져서 구조를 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런 집들 구조가 잘 나왔다고 부동산들 측에서는 얘기하는 그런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렴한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칠 호선 춘의역 부근으로 저렴한 집 찾고 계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영상입니다. 춘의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팔 분 거리에 준신축 현장으로 개인 테라스까지 있는 현장입니다. 행정동은 부천시 도당동으로 들어가고요. 바로 저기 보이시는 초록색 펜스 보이시나요? 저기가 신흥초등학교입니다. 어, 그리고 이쪽으로 크게 두 블럭만 직진해서 지나가시면 저 끝에 강남시장이 나와요. 오 분 걸리니깐요. 장 보시기에도 편하겠죠. 그리고 학교 뒤편으로 그리고 현장 주-, 주변으로 연식이 좀 된 아파트들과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오래된 주택가에 뒤늦게 칠 호선이 들어오면서, 어, 역세권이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때문에 그 요 주변에 오래된 주택들이 가로정비구역으로 묶여서 진행되면서 노후화된 건물들이 없어지고 차츰 이제 주변 환경도 개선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현장 뒤편으로 이제 메인 도로 나가시면요, 바로 버스 정류장 있어서 칠 호선 외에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길만 건너시면 춘의산이 있어요. 이 춘의산이 도당동의 장미공원과 연결되어 있어서 주말마다 가벼운 등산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현장은 십구 년식으로 주차, 어, 편리하게 가능하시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정면에는 이제 예쁜 우드톤으로 중문 망입유리까지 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편 보시면 신발장은 거울로까지 해서 세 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넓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오른편엔 주방, 왼편에 거실, 그리고 현관 쪽에 방, 요렇게 안쪽으로 안방 나누어지는데요. 저희 거실 먼저 살펴볼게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어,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 베이지 톤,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높은 층고감 주고 있고요. 간접 조명도 따뜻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넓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오른편에 소파 두셨고 왼편에 타일이 있다 보니까 왼편으로 티비를 두셔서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왼편에 보이시는 게 저희가 방금 들어온 중문이에요. 그리고 거실 쪽이 막히지가 않았어요. 바깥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창문 이제 사생활 보호창 해놓으셨고요. 옆에는 건물들이 뭐 삼 층 이런 건물들이고 여기 앞에 지붕만 있어서 요거 떼시면 앞에 막힘없이 굉장히 확 트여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거실 등지고 바라봤을 때 모습이고요. 주방 한번 살펴보면 현재 냉장고 작은 거 사용하고 계신데요. 양문형 냉장고 크게 들어가는 사이즈 냉장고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인덕션으로 되어 있는데 가스 연결 배관 보이시죠? 원래는 가스가 설치가 되어 있었던 곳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제 투톤으로 포인트 주고 있고요. 주방 옆쪽에 화장실 있어요. 화장실 보시면 이렇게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매립 조명 되어 있고 타일 같은 거 깨짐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이즈 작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 옆쪽으로 안방이 위치해 있어요. 안방이 좀 크게 빠진 타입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방 사이즈가 대략적으로 열두 자 가까이 나와요. 저 커튼 쪽 가로 길이가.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은 붙박이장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테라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안방에 테라스가 위치해 있어요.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게 바로 개인 테라스예요. 혼자서 요 세대가 다 쓰시는 그런 테라스거든요. 이렇게 운동기구도 놓으시고 이렇게 테라스 그 테이블 의자까지 다 놓았는데도 공간이 많이 넓죠. 그리고 이렇게 앞에 역시나 막힘없이 뻥 뚫린 그런 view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침대 옆쪽으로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세탁 공간이 하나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탁실까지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 저희 현관 쪽에 지나쳤던 마지막 방 한번 살펴볼게요. 요 마지막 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옷방으로 사용 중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시스템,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요 아일랜드 식탁 원래 주방에 있던 건데 여기다 갖다 놓고 사용하고 계세요. 이거 다 빼면은 방 사이즈는 한 여덟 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테라스 한 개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십구 년식이라서 깨끗한 것도 있지만 거주하시면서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 내부 특별하게 손 크게 보실 것 없이 짐만 빼시면 정말 신축급 정도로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세탁실이 따로 준비가 돼 있다는 점도 어, 테라스에 있는 세대지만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테라스 보셨다시피 테이블이랑 의자 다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잖아요. 그만큼 사이즈가 넓게 빠졌다는 건데 어, 뭐 선반이나 이런 거 준비하셔가지고 캠핑 장비라던가 아니면 계절용품, 짐이 많으신 분들은 테라스 쪽에 짐을 놓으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구들 초대해서 시간 보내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혼부부 사시거나 어르신 두 분 사시기에 딱 좋고요. 아니면 제가 찍다 보니까 아, 이거는 칠 호선이니까 정말 새 주기용으로 딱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어, 칠 호선 춘의역 역세권으로 엘리베이터 있는 저렴한 준신축을 찾으신다면 매물번호 위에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일정 잡아서 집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렴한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구독자분이 의뢰해주신 정말 급 급매 현장이에요. 개인 사정상 급하게 처리하고 지방에서만 거주를 하시게 되셔서 세입자 관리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급하게 처분하는 현장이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골목 끝에는 홈플러스가 있고요. 현장에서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홈플러스 뒤쪽과 옆쪽으로 중학교 두 개, 초등학교 한 개, 도보 팔 분 내 학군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행정동은 부천시 여월동에 속합니다. 서해선 원종역이 도보 십오 분, 그리고 칠 호선 어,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버스 팔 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하세요. 어, 원종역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원종동 매물 금액이 당연히 좀 올랐죠. 게다가 원종역 주변이 원래 상업지였기 때문에 집이 많지 않아서 매물이 귀해요. 어, 해서 요즘 이렇게 옆에 있는 여월동이나 작동 쪽으로 어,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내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어, 실거주나 투자로 굉장히 어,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변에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섰고 들어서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어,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서면서 주변 환경이 미관상 좋아지는 것도 있고 치안이라든지 인프라도 더욱 좋아지겠죠. 어, 오늘 현장은 일단 지하철도 그닥 멀지 않은데 주변에 학교도 많으니까 추후에 매매 거래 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조건 두 가지를 모두 가졌기 때문에 어, 매매도 어렵지 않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오늘 현장은 보실 집은 바로 요 코너 건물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준신축이 이억 금액이 초반 나와 있어요. 이억 초반. 어, 일 층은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당연히 주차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하세요. 저희 위로 올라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오른편 보시면 신발장, 어, 세 칸 거울까지 되어 있고요. 아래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정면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갔을 때 바로 내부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꺾여야지만 들어가는 구조라서 사생활 보호하시는 데 좋을 것 같고요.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거실 공간 나옵니다. 되게 인테리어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커튼도 화이트 톤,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어, 같이 통일해 놓으셨고요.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높은 층고감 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막힘이 없어요. 그래서 집 채광 되게 밝아서 커튼 이렇게 해놓고 계시더라고요. 낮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골목을 끼고 있는 방향이라서 막힘 전혀 없습니다. 거실 등지고 바라봤을 때 이제 주방 모습인데요. 거실과 주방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주방 옆쪽에 이렇게 수납함 또 놓으셨잖아요. 여기 공간이 활용도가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다 보니까 이만큼 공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긴 거 말고 높은 걸로 하나 세우셔도 공간 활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한번 보여드리면 냉장고 자리 하나 나오고 있고요. 디귿자 형태로 어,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싱크대는 투톤으로 아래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 같은 거 깨짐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주방 옆쪽에 지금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문이 다 안 열려요. 그래서 양쪽에 짐 다 놓으실 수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베란다가 딸린 방이니까 여덟 자 정도, 가장 작은 방이 여덟 자 정도고요. 이렇게 워시타워 들어가는 베란다 높이와 여기는 폭이 조금 넓게 나왔네요. 다른 집에 비해서 베란다 폭이 조금 넓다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방 가시는 길에 보시면 이렇게 거실 옆에 붙박이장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공간 활용이 정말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안방입니다. 역시나 화이트 톤, 이렇게 아이보리 톤으로 통일을 해놓으셔서 집 굉장히 깨끗하죠. 그 다음에 안방 안에 화장실 하나 더 있어요. 크지는 않지만 급한 용무 보시기에 딱 알맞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지나서 저희 화장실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현관 옆쪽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녀 나갔다 오셔서 바로 손 씻기 좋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 되어 있고 코너 선반까지 되어 있습니다. 타일 같은 거 역시나 깨짐 없이 어, 변기, 세면대 모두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현관 쪽에 있던 마지막 방이에요. 여기가 중간방 치고는 좀 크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책상 이렇게 두 개 놓고도 이렇게 공간이 남거든요. 대략적으로 아홉 자에서 아홉 자 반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역시나 창은 거실과 같은 방향이라서 어, 채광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현재 세입자분이 살고 계신데 직접 거주하시면서 인테리어도 잘 해놓고 관리를 꽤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손보실 건 전혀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 여월동 쪽이 원종역과 이제 칠 호선 종합운, 부천 종합운동장역 때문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수요가 많으니까 아파트들도 들어서고 있고, 그리고 주변에 학교, 어, 지하철까지 이용하기 편하니까 매매 수요는 꾸준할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어, 가격 방어라든지 가치 상승이라든지 비교해 봤을 때 이 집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렴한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준신축 쓰리룸인데 이억 금액이 나온 현장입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그렇다고 투룸같이 작은 쓰리룸인가 하실 수도 있는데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는 크기의 현장이니까 저렴하고 사이즈 괜찮은 준신축 찾으신다면 꼭 보셔야 할 현장입니다. 행정동은 부천시 심곡동으로 속하는데요. 이쪽으로 가시면 부천역 남부 방향의 십육 번 출구와 십육 분 거리의 현장이니까 지하철 이용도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생활 인프라의 경우 부천역 남부 출구로 나오시면 은행, 그리고 다양한 병원, 약국, 빵집 등 없는 게 없어요. 북부보다 남부를 선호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역으로 이렇게 쭉 가시는 길에는 깡시장과 농협마트가 있고요. 부천 역사 안으로는 이마트, 역사 옆으로는 자유시장까지 있어서 선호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집 옆에는 이제 성주산이 있어서 가벼운 등산 코스로 많이들 찾으시니까 산이 가깝고 공기 좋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 분 거리에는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있고요. 바로 옆에 중학교도 있어서 학군 또한 빠지지 않습니다. 주차는 앞쪽에 차단기로 관리가 되고 있고요. 일 층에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신데요. 주목하실 점이 이렇게 세대별로 개인 창고들이 일 층에 쭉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볼게요. 내부 살펴볼게요. 오른편에 신발장이 총 세 칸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면에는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에 이제 방 두 개 있는 구조고요. 왼쪽으로 꺾어야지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예요. 저희 주, 거실 먼저 살펴볼게요. 거실 넓이 보시면 이렇게 꽤 크죠? 지금 거실이 답답한 느낌이 하나도 없이 굉장히 크게 잘 빠졌습니다. 길이감도 길이감이지만 폭도 보시면 꽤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아트월 되어 있으니까 오른쪽에 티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은 지금 양쪽 사이드 창들은 썬팅을 또 해놔가지고요. 해가 그만큼 잘 든다는 얘기거든요. 이쪽이 동향이라서 앞에 막힘 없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 등지고 한번 보여드리면 넓이감 충분히 보이실 것 같아요. 소파 놓으시고 운동기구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실과 부, 주방 분리된 구조로 꺾어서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창 있고요. 어, 쿡탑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에 냉장고 자리 충분히 나오니까 냉장고 두시거나 등이 하나 더 있으니까 식탁 자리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왼편에도 코드가 있으니까 이쪽에도 충분히 냉장고를 두실 수가 있거든요. 저희 첫 번째 안방부터 살펴볼게요. 안방 준신축인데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크게 빠졌죠. 정사각형으로. 사이즈는 열두 자 반 정도 됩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막힘 없고요. 화장실 쪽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가 메인 화장실입니다. 안쪽으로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 넓게 빠져서 물튀김 염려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현관 지나쳐서 현관 가장 가까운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긴 쪽으로 열자 정도 나오고요. 여기 향도 마찬가지로 막힘이 전혀 없어요. 여기는 진짜 초록초록 푸릇푸릇한 이런 view거든요. view가 굉장히 다 방들, 거실 전부 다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방, 여기는 아홉 자 정도 되는 방이고요. 베란다가 붙어 있습니다. 베란다 쪽도 역시나 막힘 없고 보일러, 그리고 베란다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내부 모두 살펴봤어요. 아니, 이억짜리 준신축이 이렇게 주방, 거실 분리구조에다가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커서 가성비가 좋죠. 게다가 모든 창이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일 층에 보여드린 개별 창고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금액대면 이천 년대 초반 구옥집으로 요 정도 사이즈가 가능하시거든요. 저층 매물이 요즘 아예 없어서 다 고층으로만 보셔야 되는 상황인데 구옥보다는 사이즈 한 평 정도 줄어든다고 생각해도 전체적으로 보면 작지 않고요. 창고까지 있는 집이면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렴한가입니다. 저는 부천시 원종동의 토박이인데요. 오늘은 원종동 토박이가 봤을 때 위치도 좋지만 앞으로 호재로 추가적인 가치 상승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현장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앞에 보이시는 굴다리 보이시나요? 저 굴다리 위에는 바로 경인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 지하화가 확정이기 때문에 호재가 따르는 건 당연하고요. 신호등 건너편으로 부촌 아파트와 여러 구역이 가로정비로 빠르게 진행 중인 거 혹시 아시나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호재는 그 뒤에 있는 오정 군부대 이전입니다. 삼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거라 주거환경 개선 역할을 톡톡히 할 거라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쪽 오정구청으로 이동하시는 방향에도 이미 철거 단계까지 간 구역도 있고 대부분의 구역들이 조합 설립까지 되어서 다른 지역의 가로정비 사업들보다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아마 원종역에서 오정구청 라인까지 정말 몰라보게 바뀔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호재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정말 중요한 위치가 남았죠. 바로 원종역까지의 거리입니다. 이쪽으로 쭉 이동하시면 서해선 원종역까지 도보 육 분 거리, 초역세권 위치죠. 오늘 현장은 바로 앞에 보이시는 요 건물로요. 십사 년식 준신축입니다. 주차는 당연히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하세요. 그렇다면 위치와 호재 다 잡은 준신축 금액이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바로 이억 초반대입니다. 빠르게 올라가서 내부 확인해 드릴게요. 내부 살펴볼게요. 정면에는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는 신발장이 총 세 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하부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이 이어진 구조로 되어 있어요. 먼저 저희 거실부터 살펴보면 거실 사이즈 영상에서도 꽤 큰 거 느껴지시죠? 지금 저기 거실 창에서부터 여기 벽면까지 거리가 꽤 되고요. 지금 바닥면도 굉장히 깨끗하고 도배, 아트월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도 간접 조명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분위기 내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앞쪽 이제 거실 방향 쪽으로는 막힘이 전혀 없거든요. 한번 창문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뷰가 굉장히 뚫려 있어가지고 채광도 좋고요. 네, 뷰도 좋습니다. 거실 등지고 바라봤을 때 모습이에요. 이쪽에서도 한 번 더 거실 거리감 느껴보실 수 있고요. 이제 거실과 주방 분리된 구조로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디귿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창도 시원하게 나 있습니다. 왼쪽에 냉장고 자리 하나 나오고요. 아일랜드 식탁, 뭐 타일 같은 거 굉장히 깔끔하게, 음, 상태 좋죠. 그리고 주방 옆으로 이제 첫 번째 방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방들이 작지가 않더라고요. 여기 방이 아홉 자 반 정도 나와요. 사이즈가 괜찮죠. 그리고 베란다가 붙어 있는 방인데 베란다 폭도, 어, 다른 현장보다 적어도 타일 하나, 폭이 타일 하나 정도까지는 넓어요. 그리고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나 있기 때문에 채광 좋고 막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관 쪽에 있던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현관 입구에 있던 방인데요. 여기 쪽도 창문 막힘이 없어서 채광 굉장히 좋고요. 이 방도 사이즈는 아홉 자 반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거실 지나쳐서 안방 한번 보여드리면요. 안방은 안으로 꺾어야지 있, 있는 구조예요. 안방 사이즈도 꽤 크죠. 열두 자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역시나 거실과 같은 방향이고요. 안방에 기본 뭐 부부 욕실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세면대 변기 있고요. 화장실 창까지 뚫려 있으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 코너 삼 반, 왼쪽에 이제 샤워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벽면 타일 같은 거 전혀 깨짐 없고요. 화장실 상태도 깨끗하죠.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까지 모두 보여드렸어요. 준신축이지만 지금 현재, 어, 수리할 것들 기본적으로 다 수리하시고 청소 그리고 도배까지 다 끝내 놓으신 상태라서 그냥 바로 들어오셔도 되실 만한 그런 현장입니다. 주방, 거실 분리구조인데 거실과 주방 답답하지 않은 사이즈예요. 굉장히 넓게 넓게 잘 빠져가지고 요게 장점이 되는 집이거든요. 그리고 놓치기 쉬운 안방 화장실 창 그리고 주방 창까지 디테일 놓치지 않고 뽑아놓은 구조의 집입니다.
호재와 위치 모두 갖춘 현장이고요. 재래시장도 이 분만 걸으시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정말 편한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하실 점이 지금 안방, 작은 방 두 개가 모두 방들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방이 다 떨어져서 구조를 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런 집들 구조가 잘 나왔다고 부동산들 측에서는 얘기하는 그런 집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